나는 왜 경제적 자유를 원할까? 부자가 되고 싶어서도 아니고, 명품을 사고 싶어서도 아니다. 내가 경제적 자유를 원하는 이유는 하나다. 나의 행복을 남이 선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다. 돈이 없으면 선택권이 없다. 싫은 사람과 일해야 하고, 싫은 환경을 참고 버텨야 하고, 그걸 사회생활이라고 부른다. 웃고는 있지만 사실은 계속 참고 있는 거다. 그런 삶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 내가 뭘 원하는지도 모르게 된다. 내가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는 아무것도 안 하고 노는 게 아니다. 일을 안 하는 것도 아니다. 싫으면 안 해도 되는 상태. 그게 전부다. 싫은 직장이면 그만둘 수 있고, 싫은 사람이면 거리 둘 수 있고, 싫은 선택이면 거절할 수 있는 상태. 나는 그래서 이 과정을 기록한다. 잘 나가서도 아니고, 완성돼서도 아니다. 아직 가는 중이기 때문이다. 지금도 나는 불안하고, 지금도 나는 걱정한다. 그런데 한 가지는 분명하다. 남이 정해준 삶에서 조금씩 빠져나오고 있다는 것. 돈이 나를 증명해주지는 않는다. 하지만 돈은 나를 지켜준다. 돈이 있으면 고개를 덜 숙이게 되고, 말할 때 덜 떨리게 되고, 선택 앞에서 덜 비굴해진다. 나는 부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니다. 나는 자유롭고 싶다. 내 시간, 내 기준, 내 행복을 회사도, 상사도, 시스템도 대신 결정하지 못하게 하고 싶다. 그래서 나는 경제적 자유를 기록한다. 이건 자랑도 아니고 도망도 아니다. 내 인생의 결정권은 내가 가져가겠다는 선언이다.